안녕하세요. TV초록입니다. 자, 오늘은요, 바나나 질긴 액괴를 좀 오랜 시간에 걸쳐서 만들었는데요. 이거를 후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럼 잠시 준비물 좀 하겠습니다. 자, 이걸 준비했습니다. 이거 좀 이따 쓸 거고요. 일단 이거부터. 제가 이거를 좀 오랜 시간에 걸쳐서 만들어서 그런가 좀 뭔가 이게 좀 굳은 느낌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마른 아이클레이 그런 느낌이거든요. 처음에는 탱탱해서 아이클레이인데 조금 시간이 지나서 그런가 좀 말랐어요. 이걸 한번 녹여보러 좀 말랑말랑 하려고 물에 한번 넣어볼게요. 자, 이거 아까 설거지 안 해서 좀 더러운데 이건 지장 없어요. 뭐 색만 아니면 되지. 아까 만들고 안 치워서 잠깐만요. 이렇게 녹여보도록 할게요. 마지막에 소다를 넣어서 완벽하게 뭉쳤거든요. 잠깐만. 어? <laughs> 잠시만요. 한번 우려봤는데요. 이렇게 녹여봤는데 엄청 찬물에 해서 그런가 좀 더 좀 뭔가 질겨져서 <laughs> 일단 녹이려고 물에 넣으시면 안 될 것 같고요. 근데 이거 한번 탱글거리긴 하네요. 그래도 이게 완전 바나나 질긴 액괴거든요, 이름이. 그래서 그런가 진짜 바나나 색이에요. 우리 집에 바나나 있는데 한번 비교해볼까요? 아빠가 바나나를 다 드셨다고 하네요. <laughs> 비교는 못하겠고요. 일단 촉감을 소개해드릴게요. 일단 이렇게 조물럭조물럭 하면 이렇게 탱글거려요. 좀 질기긴 하지만 하루 지나면 아마 이렇게 말랑말랑해질 거예요. 소다를 얼마나 넣고 재료를 얼마나 넣느냐에 따라 처음부터 안 질긴 사람도 있고 저는 좀 오래 놔둬서 그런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뭔가 만드는 법은 다음에 가르쳐드릴 거고요. 잠깐, 이거 그리고 어머어머, 그리고 이거 이렇게 주물럭거리실 때 한쪽만 너무 세게 잡으면 이게 이렇게 빠져나가서 미끄러져서 이렇게 되거든요. 세게 잡지 않는 걸로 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잠깐만요. 화질이 왜 이러니? 좀 지금도 좀 딱딱하거든요. 이게 바나나색은 맞죠? 일단 바나나.
자, 그러면 잠시만요. 일단 모양은 잘 만들어져요. 바나나 모양. 자, 이상으로 바나나 질긴 액괴를 후기를 말씀드렸고요. 아까 말했듯이 만드는 법은 다음에 가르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으로 TV초록이었습니다. 구독 좀 많이 해주세요. 빠이빠이.